지금 현재 서울지방경찰청 반부패 수사대에서 이준석과 김철근 그리고 김연기에 대해서 어, 증거 위조, 그리고 이준석의 성상납, 아, 성상납 및 금품수수, 향응수수 이런 문제를 수사하고 있는데, 에, 그동안도 계속 어, 참고인 조사 이런 것들이 진행되어 왔고, 아마도 지방선거 이후에 본격적으로 어, 수사가 진행될 것으로 저희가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제가 한 열흘 전부터 어, 기자들 또 여러 군데 라인을 통해서 이준석이 지방선거 끝나면 바로 어, 해외로 도피하려고 한다, 이런 루머를 듣게 됐습니다. 아, 또 특정 언론사는 이걸 어, 정보 보고도 했다, 이런 내용도 들려오고 해가지고 어, 반신반의하고 있었는데, 최근 들어서 갑자기 그 얘기가 점점 더 어, 많이 들려오고 있어서 어제 제가 어, 저희 하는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오늘 아침에 출국금지 신청을 하겠다, 아, 또 어제 유세에서도 그런 얘기를 했더니 오늘 아침 아홉 시 반에 국민의힘 보도자료를 통해 가지고 이준석이 지방선거 끝나자마자 우크라이나로 출국한다, 이런 황당한 얘기가 보도가 됐습니다. 근데 그 출국의 얘기를 보면 누가 초청했다, 언제 간다, 어, 우크라이나 가서 일정이 어떻게 된다, 이런 얘기도 전혀 없이 그냥 일방적으로 우크라이, 우크라이나로 간다는 겁니다. 근데 지금 우크라이나는 현재 여행 금지 국가라서 이걸 외교부하고 얘기하고, 어, 출국하는 것 자체도 만만치 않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어, 당대표가 가서, 어, 할 일이 없습니다. 전쟁하고 있는 나라에 가가지고. 그리고 우리, 어, 대한민국의 입장이 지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사이에서 명확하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 집권당 대표가 간다는 것도 말이 안 되고, 이건, 어, 해외 도피 의사를 명확히 표시한 거다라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더, 더군다나 그 보도자료에, 어, 김철근 당대표 정무실장을 같이 간다 이렇게 해놨는데, 이건 공범자들끼리 함께 해외 도피를 하는 그런 걸로밖에 볼 수 없다. 제가 볼 때 비공식 수행자로 김연기 변호사도 함께 가는 게 아닐까 싶은데, 중앙지검에서는 조속히 이 출국금지 신청을 법무부에 올려서 한동훈 장관으로부터 빨리 결재를 받고, 어, 이준석과 김철근 그리고 김연기에 대한 조속한 출국금지를 해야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준석 대표 혐의 확신하시는 이유는 혹시 있으실까요?
아니, 혐의가 아니고 재판에서 이미 판결까지 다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그거 뭐 저희가 주장하는 게 아니고 그 재판 기록에 다 있는 내용이고, 저희는 그 당사자가 아니에요. 저희는 그냥 그 기록을 보고 보도하는 것일 뿐이고, 그 기록을 보고 송영길의 뇌물 사건도 이미 고발이 돼 있는데 내일은 송영길에 대해서도 출국금지를 신청할 거고요. 어, 이재명도 저희가 고소해 놓은 게 있는데 이재명 아들의 그 도박 사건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고소해 놓은 게 있는데 전부 지금 서울지방경찰청 반부패수사대에서 수사하고 있어서 내일은 이재명 일가와 송영길에 대한 출국금지도 신청할 예정입니다.
구체적 증거 같은 게 확보하셨거나 뭐 그런 건
그 기록 안에 다 있습니다. 네, 저희가 그래서 그 기록을 어, 제 페이스북에도 다 올려놨으니까 한번 좀 보시고, 네, 이걸 그 기록을 보신 분들은 어, 뉴데일인가요? 어디서는 그 기록을 저희가 보내드렸더니 그 안에서 기동민 의원 에, 그 성상납 그걸 또 찾아내가지고 보도를 해서 어, 그것도 지금 고발돼서 조사 중입니다. 기동민 의원과 어, 당시 서울시의원들 두 명 있는데 그 사람들이 똑같이 성상납 받은 게 있는데 어, 그것도 역시 서울지방경찰청 반부패수사대에서 수사 중이고요. 그리고 단순히 그 기록뿐만 아니라 그 당시 그 성상납을 주도했던 어, 김성진, 또 제가 어, 서울구치소에 가서 만나서 그 김성진의 사실 확인서도 받아왔고요. 그리고 어, 그 성상납을 직접 그 이준석을 어, 대전 유성호텔에 방에다가 넣어줬던 그 장의사가 아, 직접 뭐 그 구체적인 증거 위조라든지 그런 것들 어, 녹취 파일들을 다 공개했잖아요. 네, 그런 것들을 좀 보시고, 네, 그걸 보시고 확신을 하시면 되지 저희 주장이 없어요. 저희는 그냥 보도했을 뿐입니다.
출국 금지 거부하면 후속 대응 계획 있으십니까?
출국금지는 거부가 아니라 그냥 뭉개는 건데요. 제가 볼 때 이렇게 출국금지 신청까지 했는데 만일에 출국금지가 안 돼서, 조속히 안 돼서 그냥 만일에 이준석이 해외로 도피하게 된다. 그러면 이 출국금지를 방치한 검찰의 책임이기 때문에 전부 징계가 돼야 될 겁니다. 뭐 똑같은 사안이 그 김학의 출국금지 사건 있잖아요. 그때는 오히려 하면 안 되는 걸 해가지고 어 지금 대거 기소되고 수사되고 있는데 이 출국금지도 이 출국금지 신청이 이렇게 바로 들어왔고 출국할 예정이라는 사실이 기사로도 명백한데 아, 이걸 출국금지를 안 하고 있다가 아, 이 피의자가 해외로 도피하면 이 검찰이 책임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볼 때 검찰이 바로 출국금지를 하지 않을까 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정상적인 시스템이라면 출국할 것인지를 따져야 되는데 이미 지금 저 기사로 출국할 것은 너무 명백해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출국금지를 해야 된다는 건 필요성은 확실하게 드러나 있고 어, 범행 자체도 지금 증거 위조가 들어있기 때문에 당연히 출국금지를 해야 되는 내용이다 말씀드릴 수 있을 겁니다.
이게 지금 당에서 공식 방문하는 거잖아요. 근데
공식 방문이 아니라 지금 기사를 보시면 누가 초청한 것도 아니고 언제부터 언제까지 가겠다는 얘기도 없고 어, 그 내용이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우크라이나를 가겠다는 것밖에 없는데 우크라이나 지금 여행 금지 국가입니다. 일단 외, 외교부와의 예, 교섭이 먼저예요. 외교부에서 어, 여행을 할 수 있도록 해줄 그게 먼저 필요한데 그런 내용도 하나도 없어요. 저게 무슨 보도자료입니까? 그냥 도피 계획 설명서지.
다른 질문 있으세요? 그러니까 저희가 어, 이준석의 범행에 대해서는 언제든지 기록을 공개해드릴 테니까 전체 파일이 한 구백 페이지 됩니다. 딱 한 파일로 돼 있으니까 언제라도 필요하신 분께 보내드릴게요. 그거 한 번만 보시면 그냥 너무 범행이 명백해서 이건 주장이 아니고 그냥 판결에 다 나와 있는 거예요. 그게 대전 고등법원 판결까지 그 팩트가 다 확정이 돼 있어요. 그런 걸 뭘 경찰이 처음에 수사할 때도 팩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 자기들은 고민을 안 한다. 이거 대전 고등법원까지 판결이 다 확정돼 있는 걸 뭘 자기네가 사실을 바꿀 수가 있냐. 뭐 어떡할 거냐. 다만 공소시효 문제를 얘기했었는데 공소시효도 어, 그 장의사와 어, 김성진 대표의 추가적인 발언으로 이천십육 년까지 향응이 계속됐다. 금품 수수와 향응이 계속됐다는 사실이 확인이 됐기 때문에 공소시효는 이천이십삼 년 가을까지 됩니다. 그리고 제가 정미경 최고에게도 다시 한번 경고하는데 기록도 안 보고 내용도 모르면서 말도 안 되게 공소시효가 지났다느니 어쩌느니 하는 거는 집권당 최고위원으로서 어, 경찰 수사에 대해서 가이드라인을 정해주는 것처럼 보이는데 굉장히 위험한 일이고 어, 다시 한번 그런 일이 있으면 정, 정미경 최고도 어, 고발 조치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저 수석 대변인 김소연 변호사입니다. 어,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강용석 후보님 말씀처럼 그 출국을 하려면 우크라이나 전시 상황이기 때문에 어, 외교부와의 뭐 사전 협의가 당연히 있어야 되고, 그리고 국민의힘 내 외통위 간사나 외통위와의 협의도 당연히 사전에 있었어야 합니다. 어, 기자님들께서는 어, 사전에 얼마간의 기간을 두고 어떤 계획을 가지고 지방선거 직후에 어, 누구의 주도로 어, 며칠간의 일정으로 어디를 방문하려고 했던 것인지, 외교부는 이에 대해서 승인한 바가 있는지 어, 언론인들께서는 당연히 취재를 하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만약에 외, 외교부나 외통위, 국회 외통위의 협의 없이 당대표실에서 그냥 만연히 혼자 어, 보도자료를 낸 것이라면 이것은 사후에 누가 뒤를 봐주고 외교부에서 당연히 승인할 것이라는 묵인 하에 어, 이준석 당대표가 어, 자신만만하게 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전, 이전 정권에서 옵티머스 관련 이혁진 씨, 그리고 또 그 장자연 사건, 어, 뭐 검경의 명운을 걸고 수사를 하라고 문재인 전 대통령이 강하게 어필했던 장학선 사건 중에 하나인 장자연 사건 관련한 사기 피의자 신분이었던 장, 윤지호 씨도 어, 그냥 문을 열어주고 출국을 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도 입국하지 않고 피의자 신분으로 어, 시간을 때우고 있습니다. 지난 정권, 우리 윤석열 대통령 당선시킨 이유는 지난 정권이 어, 살아있는 권력에게도 칼을 들이댔던 윤석열 대통령의 어, 모습을 핍박하는, 핍박받는 모습을 우리 국민들께서 분노해서 대통령을 당선시킨 것입니다. 이번 정권에서 어, 집권 여당이 당대표라는 이름을, 이, 이유로 성상납을 뭉개주기 위해서 누군가 뒤를 봐주고 어, 약속한 듯이 외교부의 승인도 없이 먼저 보도자료를 낸 것이라면 이것은 제, 초유의 사태입니다. 이에 대해서 국민의힘과 어, 외교부 그리고 국회 외통위 의원들은 명명백백하게 사전적으로 밝혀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